안녕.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지금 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 누가 봐도 삿포로 가는 사람. 제가 삿포로는 겨울에 가려고 남겨두고 있었는데 이번에 딱 가게 돼가지고 끝내주게 삿포로 끝장내고 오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장갑이랑 모자 가져왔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으악! 약간 이렇게 안 젖어가지고 다행이에요. 제일 먼저 디저트부터 부시러 왔습니다. 미쳤다. 몽블랑도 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오래 기다렸어요. 역시 크림은 그렇게 맛있지는 않는데 이 빵이 훨씬 맛있어요. 크림보다. 생각보다 춥지는 않은데 귀랑 바람 싸대기가 엄청 나서 꼭 모자를 챙겨와야 돼요. 맛있겠다. 지금 완전 눈이 펑펑 내리고 있어요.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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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드득. 그렇지.
저게 포토존인데 지금은 웨이팅 하러 가야 돼서 건너뛰겠습니다. 카레집이 문이 닫아가지고 라멘 먹으려고요. 미소라멘.
うまくつけた方がいいなっていう気持ちになって。
여기가 삿포로의 성심당이래요. 미쳤다. 너무 맛있겠다. 치킨 소금빵. 근데 이거는 뭔가 좀 그렇다. 아, one, one, please, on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눈에 젖어가지고 일단은 다시 호텔로 돌아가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도쿄에서 묵었던 곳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대박, 민트색이다. 대칭 보세요. 의자도 대칭. 어머, 어머. 대박인 게 양말에 빵꾸! 여기 바지 안에는 압박밴드 신었거든요. 이거는 여행의 질 상승, 그리고 삶의 질 상승 템인데 바로 센시안 압박밴드입니다. 여행 가면은 완전 오래 걷고 그냥 다리에 피로감이 엄청 쌓이잖아요. 저는 밤에 보면은 이렇게 양말 자국 날 정도로 퉁퉁이 되어 있고 자다가 지난 적도 많아가지고 압박밴드가 필수거든요. 이렇게 오늘처럼 딱 착용을 하고 다니면 혈액순환에 도움을 줘서 이 다리가 걷고 나서도 묵직하지도 않고 또 붓기 개선에도 정말 좋더라고요. 특히 해외여행 갈 때 이렇게 장시간 비행기에 앉아있으면 다리가 너무 무겁잖아요. 그럴 때 딱 신어주면 다리가 가벼워져서 여행 갈 때 무조건 챙겨야 돼요. 보시면 Y자 형태로 돼 있거든요.
종아리를 보면은 이 부위별로 두께가 다 다른데
이게 발목부터 이 종아리까지.
이 부위별로 압박하는 힘도 다 다르거든요. 다리가 이렇게 붓는 이유가 혈액순환이 안 돼서인데 아래에서 위로 압박을 해주는 원리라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다리 붓기 개선에도 진짜 도움이 되더라고요. 제가 또 4년 동안 카페 사장을 했잖아요. 그냥 맨날 서 있으니까 이 압박밴드에 미쳐 살았거든요. 예전에는 착용하고 일하다가 이게 너무 답답해가지고 벗어 던지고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진짜 탄탄하게 잡아주는데 답답함이 없어요. 또 소재가 좋아가지고 여러 번 세탁을 해도 짱짱합니다. 이렇게 신어주면 끝! 오늘 진짜 다리 달달 떨리는 날인데 살았어요. 최고! 완전 뚱땡스.
그래도 만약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이게 무슨 삿포로 바라고 써있거든요? 이것도 오늘은 조촐하게 빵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빵이 딱딱한 빵이구나. 빵은 또 짜가지고 치즈베이글 느낌? 초코 아이스크림을 그렇게 잘한다고 하는데 제가 계속 몇 번을 확인했는데 멜론 소금빵이 맞다고 합니다. 그냥 오리지널 멜론빵보다 훨씬 맛있어요. 카스테라인데 카스테라보다 요리를 쪄서 그런가? 오늘은 눈이 안 오지만 눈이 쌓였습니다. 상의는 이 홀터넥 니트, 치마는 그냥 검정색 입고 차콜색 레깅스, 그리고 오늘도 압박밴드. 이거는 이 발바닥부터 종아리까지 잡아줘가지고 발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즘 니삭스가 또 유행이잖아요. 짠!
Good. 오래 걸으면 이 발바닥부터 쉽게 피로해지잖아요. 이게 발바닥부터 발목, 종아리까지 동시에 압박을 해줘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이게 어제 착용한 릴렉스 플러스 제품인데요. 여행 갈 때 많이 걷거나 아니면은 장거리 비행할 때도 착용하기 좋고 오래 서서 일하는 분들한테 데일리로 정말 추천하는데요. 역시 올영 대표 압박밴드답게 1월 올영 픽으로 선정이 돼가지고 지금 할인 중입니다. 평소에 다리 피로랑 붓기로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간편하게 관리해보세요. 필수로 하고 완전 무장, 완전 두껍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오타루로 갑니다. 완전 눈 세상이에요. 아까 전에 전철 타고 오면서 바다가 엄청 예뻤거든요. 여기서도 보이네요. 완전 무장을 하고 디저트 부시러 갑니다. 여기 너무 예쁘고 너무 좋은데 지금 미끄러질 뻔한 것만 10번 됩니다. 여기도 엄청 유명한 데인가 봐요. 이게 제 목표입니다. 진짜 유명한 디저트 가게래요. 넌 좀 이따 보자. 요 치즈케이크가 제일 유명하대요. 이 쇼케이스가 아주 탐나는군. 웨이팅 걸어놓고 다음 타겟으로 갑니다. 젖었다. 와, 근데 까마귀 무슨 일이야.
안녕히 계세요. 너무 날 거야.
이거는 밤. 안 맛있을 수가 없는 건데.
딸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작기는 한데 귀여워요. 존맛. 이건 더 맛있다. 아이스크림도 하나 먹으려고요. 드디어 먹는 아이스크림. 완전 완전 진하다. 너무 예쁘다. 빨리 한 곳 들렸다가 밥 먹으러 다시 시내로 돌아가야 됩니다. 너무 예쁘다. 현실. 아, 나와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아, 앉아서 못 가요. 여러분, 이제 폭식할 시간이 왔습니다. 너무, 진짜 너무 배고팠어요. 망했다, 웨이팅이다. 웨이팅 당첨.
이거 제가 자리를 이렇게 앉은 게 아니라 이렇게 큰 자리를 주셨어요. 너무 부담스럽다. 네. 저는 치킨에 야채 시켰습니다. 이래서 스프카레 스프카레 하는구나. 진짜 맛있다. 여러분, 삿포로 사람들은 파르페로 해장을 한대요. 그래서 파르페집이 새벽에도 해가지고 거기 한번 가려고요. <laughs> 망했다. 제발, 제발 없어라. 제발.
係女郎啦，係咪你個潛意識咋？
대박이다.
女郎。
一回味覚の伝票流してます。
외국인들은 그냥 종인가 봐요.
이거 인기 엄청 많은 가차거든요? 자만추했어요. 대박. 복귀. 부셔봐야겠다. 맛있다. 삿포로 2일차 후기. 그냥 좀 괜찮다 싶은 음식점은 다 웨이팅이 있어요. 웨이팅 팁을 좀 드리자면 두껍게 입으세요. 박카스처럼 맛있을 줄 알았는데
三条広出張 OK。
오케이. 여기 니조시장이라고 해산물 맛집들 있는 곳 왔습니다. 여기로 가야겠다. 다시 여기로 바꿨어요. 웨이팅하는 동안 저는 가야 될 곳이 있어요. 미쳤다.
때문에 뭐 공문을 보내줬다? 이 단톡방에 올리는 게 어이없다.
2件で1440円でございます。
すいません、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どうぞ。
마차 one,
はい。
오렌지 one, 파인애플.
파인애플.
짠. 라떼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Without light beans, dark, light, dark.
너무 예쁘다. 바로 스시집 웨이팅 갑니다. 점심은 회전초밥집.
어째 너랑 나랑 그냥 다 시켰는데.
でも
지하철 카페에서
こっちも行きます。
맨날
残念。
고작 5접시라니 너무 약해진 것 같아요. 초심을 잃었어.
어, 오늘이 진짜 제일 추운 것 같은데?
제 비상식량입니다. 짠! <gasps> 와, 진짜 예쁘다. 욕심 많아가지고 이렇게 빵 종류별로 사봤거든요. 그냥 이렇게 식빵이면은 몇 개 안 샀을 것 같은데 다 먹어보고 싶었어요. 파인애플. 파인애플 들어갑니다. 아, 지금 승질나네. 이거는 말차 딸기. 너무 더럽게 먹게 돼가지고. 말차 러버들만 먹을 수 있는 말차의 깊이. 빵이 저는 식빵 재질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 시폰 케이크 느낌. 빵만 먹어도 맛있는데요? 저는 그러면 당장 끝내버리고 오겠습니다. 어머, 태가 어떻게 떼냐? 오! 여기 호텔 불이 눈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근처에 작업할 만한 카페가 있다 해가지고 거기 가보겠습니다. 도착했는데 엄청 힙한데요? 짜잔. 이제 음식점 가기가 무서워요. 아씨, 대박이다.
정말. 진짜 어떻게 해도 이날.
あれが5番でも正解に見えた。落ちてくんがうちの帰る途中、切った羽の代償や軽なった分沈むのは早い。それでここまで。